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요즘 날씨가 부쩍 더워지면서 모기들이 지금 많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도 요 며칠 사이에 이제 모기를 좀 물려갖고 좀 많이 근질근질 하거든요. 지금처럼 모기가 이제 많아지는 계절에는 실내에서 이제 방에서 모기향을 피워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그것보다 먼저 어, 모기장, 그러니까 방충망이 제대로 잘 돼 있는지, 모기가 들어올 구멍이 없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게 먼저 하셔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방충망 전체를 교체하지 않고 구멍이나 손상된 부분을 간단하게 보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서 보수용 방충망, 뭐 방충망 보수제, 혹은 뭐 방충망 테이프, 뭐 이런 키워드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런 물건들을 찾으실 수가 있거든요. 이런 물건들을 찾으실 수가 있는데, 그럼 지금부터 이 제품들을 이용해서 어, 이제 손상된 방충망을 한번 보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수용 방충망 사용해서 이제 보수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멀쩡한 방충망을 뜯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길게 뜯어진 거 이렇게 두 개 하고 네모나게 뜯어진 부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요거를 저희가 오늘 요 구멍 세 개를 한번 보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긴 구멍부터 한번 떼어 볼게요. 보수용 방충망 중에서 이렇게 긴 형태의 제품이 있는데 어, 요거 일단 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깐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 가운데 쪽은 그냥 일반적인 방충망이랑 똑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사이드 쪽으로 해서 가운데랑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렇게 긴 형태의 제품들은 방충망이 길게 찢어졌을 때 사용을 하는 건데, 이렇게 이제 그냥 바로 갖다 이렇게 붙이셔도 상관은 없고요. 여기 보시면은 긴 부분이 뭐 길기는 한데 아주 길진 않아요. 이렇게 길거나 큰 그 보수용 방충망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한 번 더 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로 돼 있는 제품들은 잘라서 사용할 수 있도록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건 제가 잘라 갖고 여기다가 한번 붙여 볼게요. 네, 뒷면에 이형지를 제거하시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 이렇게 뜯어진 데다가 가져다가 이렇게 네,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막히면서 보수가 완료가 됩니다. 네, 다음으로 이렇게 이 네모나게 뚫린 구멍, 예, 요 구멍을 한번 보수를 해볼 건데, 어, 요 보수용 방충망 요거 있거든요. 네모난 거. 요 네모난 걸 까서 꺼내 보면은 예, 요렇게 생긴 게 나오고요. 똑같이 이형지를 벗겨내시고, 네, 요렇게 이형지를 벗겨내시고, 자, 요렇게 빵꾸난 데다가 가져다가 이렇게 양면 테이프 잘 눌러서 붙여주시면은 네, 이렇게 보수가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보수용 방충망 중에 이렇게 테이프, 롤 테이프처럼 생긴 게 있거든요. 예, 요것도 한번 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까보시면은 딱 보기에도 그냥 일반 테이프처럼 생겼어요. 근데 요게 일반 테이프랑 다른 게, 띄어서 보시면은 이렇게 방충망처럼 모양이 나 있죠? 자, 이제 요걸 잘라서 이제 여기에다가 요 구멍을 한번 또 마감을 한번 해볼게요. 자, 대충 길이를 재고, 네, 이렇게 잘라주신 상태에서 똑같이 투명한 부분을 이렇게 벗겨내 주시면은 요 부분이 이렇게 끈적끈적해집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상된 부위에다가 네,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네, 이렇게 보수가 완료가 됐습니다. 제가 뚫어놓은 구멍 세 개는 다 완료가 됐네요. 지금 보시는 게 샤시 틀에 있는 물구멍이라는 곳이거든요. 이제 비가 올 경우에 방충망 뚫린 데를 통해서 물이 이쪽으로 넘쳐서 들어와요. 근데 이 넘쳐서 들어온 물을 이 물구멍을 통해서 이제 바깥으로 빼주는 역할을 하는 곳인데, 아무래도 이게 구멍이 이쪽이 뚫려 있다 보니까 이 조그만 구멍을 통해서 이제 모기나 날벌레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거든요. 네, 이럴 때 이제 이 물구멍 방충망이라는 걸 사용을 하시면 돼요. 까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요거를 떼서 물구멍에 붙여주시면 되는데, 이 물구멍 방충망을 보시면은 주변에 이렇게 하얗게 양면 테이프가 있는 부분이 있고 이 가운데 쪽은 약간 투명하죠. 예, 요게 이제 가운데 부분이 뚫려서 이제 물이 배출이 될 수 있도록 이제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가끔 가다가 물구멍 막으신다고 요 보수용 방충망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요거 조그맣게 잘라갖고 여기 막으시는 분이 계신데, 어, 이 보수용 방충망 요 테이프 형태로 되어 있는 거 잘라서 붙이시면은 테이프는 이제 물이 안 통해요. 만약에 여기를 물구멍을 이걸로 막았다 하면은 넘치는 물이 이제 실내로 다 이제 넘쳐서 넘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물구멍에는 요 보수용 방충망 절대로 쓰시면 안 되고요. 꼭 물구멍 전용 방충망 요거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붙이실 때는 안에서 붙이시기보다는 밖에서 붙이시는 게 좋거든요. 밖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밖에서 보면 물구멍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바깥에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맨 바깥 쪽에 있는 물구멍이 있고 요 레일 안쪽에 들어가면 안쪽에도 물구멍이 하나씩 뚫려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물구멍 방충망 하신다고 막 밖에 있는 거 안에 있는 거 다 물구멍 다 막으시는데 그렇게까지 여러분 하실 필요 없고 맨 바깥 쪽에 있는 물구멍만 다 막아주시면은 충분히 모기 들어오는 거 막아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안쪽은 굳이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 예, 요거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물구멍 이렇게 처리를 해주셨으면은 그 다음에 또 모기가 들어올 수 있는 구멍이 아직 남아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 샤시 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 빈 공간이 있거든요. 아래쪽으로 요 아래랑 위쪽으로 이렇게 빈 공간이 나 있는데 이 아래 위쪽에 요 부분을 막아주셔야지 또 이제 문틀을 통해서 들어오는 모기를 막아줄 수가 있어요. 자, 그때 쓰는 게 이렇게 풍지판이라고 있습니다. 풍지판이라고 돼 있는 거 요것도 어, 여러분들 하실 때는 위 아래를 다 붙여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보여드리는 거니까 제가 아래만 간단하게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풍지판 아래쪽으로 이렇게 레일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홈이 따 있는데 홈 모양에 맞춰서 아래쪽이랑 위쪽에 각각 붙여주시면 돼요. 네, 아래쪽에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이제 아래쪽을 통해서 들어오는 모기도 이제 막아줄 수가 있겠죠. 예, 똑같은 방식으로 위쪽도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모기가 들어오는 걸 막아줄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방충망 창틀 있죠. 창틀 양 측면을 보면 이렇게 모헤어가 달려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거는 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깥쪽에 있는 창이랑 방충망 사이에 만나는 부분에 이렇게 모헤어가 붙어 있거든요. 보통은 이 부분에 모헤어가 잘 시공이 돼 있는지만 확인하시고요. 만약에 이 부분에 모헤어가 없으면은 이제 모헤어, 그 샤시 모헤어라고 인터넷에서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샤시 모헤어만 가져다가 홈에다가 잘 끼워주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어, 여름철에 이제 모기가 많이 나오는 계절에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모기는 충분히 다 막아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손상된 방충망 이제 보수하는 방법이랑 그리고 여러분들이 미처 신경 쓰시지 못하는 모기가 들어올 수 있는 구멍들에 대해서 꼭 커버하는 방법들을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오늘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셔도 뭐 쉽게 찾으실 수가 있고, 어, 동네에 있는 철물점이나 아니면 다이소 같은 데 가셔도 쉽게 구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본격적으로 모기가 많이 늘어나기 전에, 어, 여러분들 집에 있는, 어, 방충망 한 번씩 상태가 어떤지 확인해 보시고, 어, 이렇게 보수하는 작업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최대한 모기를 안 뜯기고 여름을 건강하게 잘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되신다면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